아니고 유튜브에서 재밌는 영상 만들어라고 그렇게 다 해놓은 거고, <clears throat> 자기 영상이 <clears throat> 누가 그렇게 저처럼 이렇게 <coughs> 이어 찍는 게 싫잖아요? 그러면 영상 올릴 때 누가 못 퍼가게, 불법 못하게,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퍼오는 거 있잖아요. 가져가는 거 못하게 설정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영상 올릴 때 그 채널 주인이 자기 영상을 누가 같이 쓰는 게 싫다. 그러면 영상 올릴 때 설정하는 게 있다고요. 오디오 음원 사용 안 돼. 그리고 이제 동영상 사용 안 돼를 설정을 하면 돼요. 거기 다 있어요. 제가 가져온 영상들은 지금 리믹스 기능으로 한 거고, 그리고 그분들이 그 다 허락을 하도록 자기가 이렇게 설정을 해서 영상을 업로드를 한 겁니다. 근데 해도 약용적이게 하면 그게 무슨 말이에요? 아, 밖에 비 엄청 옵니다 지금. 비바람 장난 아니에요. 뭐 소나기야? 이거 뭐야 이거? 아, 비바람 엄청 오네. 와, 여러분들 비 소리 한번 들어볼래요? 밖에 비 소리 장난 아니야. 여기 엄청나게 비 와요 지금. 와, 비 엄청 오네. 비 소리 장난 아니야. 비 엄청 내립니다 지금. 비가 엄청 와요. 비 소리 죽이죠? 비 소리 장난 아니에요. 비 소리가 장난 아니에요. 아, 맛있네. 다들 이제 잘 시간이니까 자러 갔겠죠.
링키TV님 요즘 영상 너무 재밌게 보고 있어요. 아이고, 힘내세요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 계속 보고 싶어요? 제가 이거 먹고 까자 먹방 좀 할까요, 그러면? 이거 이제 다 먹었는데 거의 없어요, 이제. 와, 좋다, 좋아. 너무 맛있네. 와, 끝내줍니다. 아유, 아직 배부르진 않아요. 배고파요. 먹으면 먹을수록 배가 고파지는 건 뭔지 모르겠네. 아우, 맛있다. 아, 맛이 기가 막히네. 와, 깨끗하게 다 먹었.